안녕하세요. 배신의 장미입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형님과의 일입니다. 사족 같은 거 다 빼고 얼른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저는 형님하고 사이가 그다지 유쾌하진 않습니다. 결혼하면서부터 그랬는데 그건 바로 돈과 얽힌 한 가지 일 때문에 그랬었죠. 형님은 주변에서 사람 좋다고 소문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돈과 관련해서는 정말 이상한 사람이었습니다. 절대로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수준이었거든요. 돈 가지고 쪼잔하게 사람 이상하게 보는 것도 우습긴 하지만 사실 돈 관계야말로 투명하고 정직하고 확실히 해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 위에 했었던 말, 사람이 좋긴 하다라고 소문이 났다는 말, 저는 인정할 수 없습니다. 저는 돈 관계 하나만 보고 저희 형님 좋은 사람이라는 허울 뒤집어 쓰는 거 절대 이해할 수 없거든요. 때는 제가 결혼하고 얼마 안 되었을 때 형님이 제게 삼백만 원만 급하게 빌려줄 수 있냐고 묻더군요. 여윳돈 있었기에 저는 빌려드렸고 그 돈 돌려받는데 그렇게 고생할 것이라고 생각하지도 못했었습니다. 상상도 못했었죠. 갚아야 하는 시일을 넘겼는데도 아무런 말이 없었고 저는 삼 일 정도 기다렸다가 형님에게 언제 변제를 하는 것이냐 결국엔 제가 먼저 물어야만 했습니다. 제 돈 받는데 제가 눈치 볼 이유는 없으니까요. 그런데 형님이 그러더군요. 한 시간 내로 부칠 예정이라고. 안 그래도 전화하려고 했었다고 하는데 이미 삼 일이 지났기에 저는 신뢰관계는 끝이 났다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 시간 내로 붙여줄 돈이면 지금 바로 붙이시라 했더니 오히려 제게 너무 서운하다 하는 겁니다. 돈 빌려갈 땐 그렇게 살살 거리더니 시일 지난 것도 어이가 없고 시일 지날 때까지 단 한마디 안 했던 것도 괘씸한데 독촉하는 제게 오히려 서운하다 말하는 형님, 정말 어이가 없었죠. 사람들 그러더군요. 빌려줄 때는 서서 주는데 돈 받을 땐 무릎 꿇고 빌면서 받는 거라고요. 그런데 제 상식에선 저런 말 통하지 않았습니다. 삼 일 기다려준 것도 제 입장에선 엄청난 인내심을 발휘한 거였거든요. 그래서 서운하다 말하는 형님이 나는 더 이해가 안 간다. 형님은 지금 서운하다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시일이 지난 것에 대한 사과와 시일이 지날 수밖에 없었던 연유에 대해서 내게 상세하게 설명을 해야 하는 거라 했습니다. 그런데 사람 좋기로 소문난 형님은 오히려 가족끼리 뭐 그리 냉정하게 구는 거냐고, 동서 그렇게 안 받는데 사람이 돈 가지고 좀 쪼잔하다 하더군요. 먹긴 놈이 성낸다 하더니 완전히 그 꼴이었죠. 너무 기가 막혀서 말문이 턱하고 막혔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 뭐지? 라는 생각도 들었고요.
동서, 내가 떼어먹는 것도 아니고 한 시간 정도 뒤에 붙여준다고. 바로 돈 들어올 때가 있어서 그래. 동서 그렇게 안 받는데 돈에 관련해선 좀 예민하구나? 가족끼리 이렇게 독촉하고. 나 좀 서운한걸? 한 시간만 기다려. 바로 보내줄 테니까. 급한 돈도 아니고 여윳돈 빌려준 거면서 사람이 왜 그래? 삼백만 원밖에 안 되면서. 가뜩이나 미안해하는 사람 더 미안하게 만드네. 암튼 동서랑은 앞으로 돈거래하지 말아야겠다. 좀 실망이네. 형님, 저는 지금 형님의 이런 행동들이 이해가 가질 않네요. 지금 형님 전혀 미안해하는 것 같지가 않은데요. 삼백만 원 밖에요? 그럼 형님은 삼백만 원도 없어서 어린 동서한테 돈을 빌리셨어요? 돈 빌려가서 시일 내에 갚지 못한 사람이 큰 소리를 칠 수 있는 지금 이 상황? 너무 황당하네요. 그리고 저야말로 형님하고는 앞으로 돈거래 안 합니다. 이게 뭡니까? 삼천만 원도 아니고 형님 말처럼 달랑 삼백만 원인데 이런 걸로 사람 기분 상하게 하고. 암튼 얼른 붙이세요. 한 시간 내로 붙이지 않으시면 저는 또다시 전화할 겁니다. 한 시간 내에 돈이 들어왔다면 그냥 기분 조금 상하고 다시는 형님하고 돈거래하지 말아야지 하고 끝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돈 안 들어왔습니다. 전화에도 받지 않았고 카톡에도 형님은 읽었지만 답변이 없었습니다. 아, 삼백만 원 때문에 그것도 가족인데 이렇게 기분이 상해야 하다니 정말 어처구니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한편으로는 가족인데 시끄럽게 굴지 말고 기다리면서 넘어가야 하나 싶었습니다. 우리 관계는 형님과 동서 사이였으니까요. 그런데 만일 한번 그렇게 넘어가게 되면 앞으로도 남의 돈 우습게 생각할 것이고 지금까지 남의 돈 우습게 생각을 했을지언정 제 돈까지 자기 돈처럼 아무렇지 않게 생각하는 꼴 그냥 놔두고 볼 순 없었습니다. 저는 그 돈 꼭 받아야 했고 절대로 그날을 넘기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최후의 통첩을 했지요. 오늘 나는 돈을 꼭 받을 것이다. 그리고 내 돈이기 때문에 형님 눈치 볼 이유 없다 생각한다. 만일 내가 어떤 행동을 했을 때 그게 형님한테 큰 악재가 된다 해도 그건 형님이 자초한 것이다. 이런 식으로 남의 돈 우습게 생각하는 분일 줄은 몰랐다. 라고 카톡을 보냈습니다. 형님에게 카톡을 보내자마자 저는 바로 아주버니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그리고 모든 연유를 설명했습니다. 아주버니는 한숨을 푹 쉬더니 제게 미안하다 했고 바로 삼백만 원을 붙여주더군요. 아주버니가 한숨을 쉬는데 한두 번 일이 아닌 것 같았습니다. 남들에게 사람 좋기로 소문났었던 형님은 돈에 관해서만큼은 좋은 사람이 아니었었고 피해야 하는 사람이었던 것이었습니다.
제가 아주버니와 통화를 하는 도중 제 최후 통첩을 받은 형님은 그렇게 제 전화를 무시하고 카톡에 대한 답장도 없더니 미친 듯이 전화를 하고 카톡을 했더군요. 바로 붙일 것이다. 제발 다른 사람들, 특히 아주버니에게는 말하지 말아달라는 말이었는데 저는 사실 그쯤에서 끝낼 생각이 없었기에 형님 전화 카톡 이번엔 제가 무시했고 바로 시어머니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제가 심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저는 남의 돈 가져다가 제대로 갚지도 않고 아랫사람이라고 해서 그 사람 돈 우습게 생각한, 그리고 살살 거짓말 치던 형님 제대로 망신당해야 하는 거라 생각했습니다. 그게 맞다고 생각을 했어요. 제 피해 사실을 말해야만 다른 식구들도 형님과 돈거래 안 할 것이고 그럼 가족들끼리 얼굴 붉힐 일도 방지하게 되는 것이니까요. 돈 거래 투명하게 하지 않는 사람 옆에 있으면 정말 피곤해지잖아요. 시어머니에게 쪼로를 얄밉게 일렀습니다. 그런데 이미 시어머니도 알고 계셨더군요. 정말 뭘까요? 그럼 저만 몰랐던 것이었을까요? 시어머니는 제게 잘 알아들었다며 앞으로 형님과 돈거래는 절대 하지 말아라. 이렇게 똑부러지게 행동하니 앞으로 너의 돈은 큰애가 건드리지 못하겠구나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뉘앙스가 좀 달갑지 못하다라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러거나 말거나. 제가 잘못한 부분은 하나도 없다 생각했기에 그냥 넘겼습니다. 아주버니에게 돈을 받고 시어머니에게 다 일러 바치고 그리고 난 뒤 형님과 통화를 하게 되었습니다. 형님은 제게 쌍욕까지는 아니었지만 거의 저주에 가까운 말을 하더군요. 그렇게 이 사람 저 사람에게 알릴 필요가 어디 있냐고, 누가 안 갚는다고 했냐고, 갚는다고 하지 않았었냐고, 왜 다른 사람들한테 말을 해서 자기를 궁지에 모냐고 하는데 형님이 달리 보이더군요. 돈 거래 하나 가지고 그 사람의 전부를 판단하는 것 너무 과하다 할 수 있지만 저는 형님을 상종하지 말아야 하는 사람으로 결정했습니다. 형님, 저한테 그만 말씀하세요. 지금까지 다른 식구들한테 어찌했는지 제가 알 바 아니지만 저한텐 피해주지 마세요. 저 또한 형님한테 앞으로 피해 끼칠 일 없으니까 우리 서로 딱 선 지키면서 그렇게 지내자고요. 저는 돈거래 투명하지 않은 사람 곁에 두지 않아요. 형님은 제 형님이니까 어쩔 수 없이 얼굴은 봐야 하니 앞으로 제게 두 번 다시 돈 빌려달란 말 하지 말아요. 그럼 그날 우리의 인연은 끊어지는 겁니다. 이후 그냥 형님과 동서 사이 살가운 척하지만 진심으로 곁은 내어주지 않는 그런 사이로 지냈습니다. 그냥 처음에 실망했던 마음이 절대로 사라지질 않더라고요. 제 성격적인 결함일 수 있지만 한번 마음에서 떠나면 절대로 뒤돌아보지 않는데 암튼 형님에 대한 제 마음이 그랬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에 드디어 형님이 돈 때문에 사고를 치게 되었습니다. 형님이 그 많은 돈을 왜 빌렸는지, 그 많은 돈이 필요했는지 그런 따위 알고 싶지도 않았고 들을 이유도 없었습니다. 제게만 피해 안 끼치면 되는 거였고 형님네 부부가 알아서 해결을 하면 되는 거였으니까요. 그런데 참 가족이란 게 이상합니다. 어려운 상황 오면 득달같이 달려들어서 도와주는 것이 맞긴 한데 좀 이성적으로 도와줄 상황, 도와주지 말아야 할 상황을 판단해서 행동으로 옮겨야 하는 건데 형님이 벌린 일을 시부모님이 적극적으로 나서서 해결을 하려고 했었거든요. 형님은 시부모님 뒤에서 보호를 받고 있었고요. 결국 저희 부부에게 아쉬운 소리 하는 건 시부모님이었고 그 흔한 말, 가족인데 어쩌니라는 고리타분한 말을 하면서 저희 부부의 도움을 원하셨습니다. 저는 당시 시부모님 이야기 제대로 듣지도 않았어요. 왜냐면 절대로 도와줄 마음 없었고 저한테 눈꽃만큼의 피해가 온다면 적극적으로 방어를 할 생각이었으니까요. 그런데 시부모님들도 눈이 뒤집힌 건지 제가 결혼하고 초기에 형님과 있었던 분쟁에 대해서 잊은 듯 했습니다. 듣는 척을 하지 않는 저를 나무라며 좀 들으라고 도움을 좀 주라고 다그쳤거든요. 남편은 모르겠습니다. 자기 가족이고 자기 부모님이 나서서 사태 해결하려 드니 정에 이끌려 도움을 주고 싶었는지도요. 하지만 저는 그럴 수가 없었습니다. 왜 도와줘야 하지? 오히려 제게 반문을 했을 정도였습니다. 절대로 형님과는 돈거래 안 하기로 마음 먹었고 한번 다짐한 약속은 죽어도 지켜야 하는 것이니까요. 그런데 시부모님은 포기를 모르셨고 결국 저희 부부에게도 짐을 안겨주셨는데 돈을 좀 마련하라는 거였습니다. 대출을 받든 주식을 깨든 청약을 깨든 알아서 현금을 만들어 오라고 일방적으로 통보를 하셨고 만일 자신들의 명을 따르지 않으면 다시는 보지 않겠다는, 자식으로도 생각하지 않겠다는 엄포를 놓았죠. 앞뒤 재지 않았고 그냥 무조건 가족이니까 막아주고 보자라는 것 같았습니다. 아주버니 형님 이혼하면 안 되는 것이었고 가족이라는 것이 깨지면 안 되는 것이니 얼른 해결해 보자라는 말씀이었는데 그런데 그렇게 형님네 부부 이혼하는 거 두렵고 가족 사이 멀어지고 뭔가 분열 일어나는 거 절대 안 된다는 분들이 저희 부부에게는 절연을 선언하면서 돈을 구해오라 합디다. 앞뒤가 너무 안 맞지 않습니까? 남편도 처음에 좀 호의적으로 나왔는데 시부모님이 절연이라는 강수를 두니까 한 발짝 물러서더군요. 본인도 느꼈겠죠. 지금 일이 이상하게 돌아가고 있다는 것을요. 그리고 사고를 친 사람은 천하태평인데 수습하는 사람들, 즉 주위 사람들의 피해를 보고 있으니 이건 한참 잘못돼도 잘못된 것이었으니까요.
남편은 그러라고 하더군요. 돈 구할 것도 없고 만일 있다고 해도 내놓을 생각 없다. 그러니 자식 하나 없다 생각을 하셔라. 사고친 사람들 수습하느라 멀쩡한 자식 내친다는 부모 자기도 싫다고. 부모님 눈에는 형님네 부부만 보이는 것이냐고 서운함을 토로했습니다. 시부모님 하는 모든 말에 남편은 귀 막았고 입도 닫아버렸습니다. 아무 말 하지 않았고 아무 말도 들리지 않는 것처럼 행동했고 시부모님 입에서 절연이라는 단어 나오자마자 남편이 이미 절연을 염두에 둔 사람처럼 움직였습니다. 남편이 아무 말 하지 않으니 시부모님 저를 볶아대더군요. 중간에서 중지를 좀 해야 하는데 왜 가만히 있냐고요. 얼른 남편을 설득해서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라 하는데 그래서 솔직히 말씀드렸습니다. 아주 솔직히요. 너 성격 잘 알고 있어. 큰애랑 일도 있어서 돈거래 안 한다는 거 안다고. 그래서 내 말에 듣는 척도 안 하는 거 잘 안다고. 그런데 걔들 이혼시킬 순 없잖니? 안 그래? 니들처럼 부부 둘만 있는 것도 아니고 애들이 둘이나 딸렸잖아. 애들을 봐서라도 우리 좀 도와주자. 어? 최악은 막아야 할 거 아니야. 어머니, 저는요, 아이들을 봐서 도와주자는 말 인정할 수 없어요. 아이들을 꼭 볼모로 잡고 있는 것 같잖아요. 정녕 아이들을 생각한다면 이런 상황 자체를 만들지 말았어야죠. 저는 형님하고 돈거래할 생각 없습니다. 그러지 말고. 지금 상황이 얼마나 안 좋냐면 얼마 전에 내 생일에 큰애가 글쎄 빈 봉투를 주더라. 니들은 두둑하게 돈 넣어서 현금 봉투를 주는데 걔는 다른 사람들 알까봐 창피함을 무릅쓰고 나한테 빈 봉투를 줬다고. 내가 그거 보고 어찌나 놀라고 불쌍하던지. 정말 이거 우리 가족이 해결해 주지 않으면 쟤들 큰일 난다. 어? 우리 그렇게 하자. 내가 이렇게 사정할게. 하, 빈 봉투요? 형님이 빈 봉투 드릴 정도로 돈이 없는 게 어머니는 가여우셨어요? 어찌 살림을 하길래 저 사정이 된 건가 혼을 내신 게 아니고요? 어머니, 저는 형님도 이해 안 되지만 지금 어머니 이런 행동도 이해가 되질 않아요. 왜 그러세요, 정말? 정말 이럴 거야? 그럼 우리 정말 니들하고 인연 끊을 수밖에 없다. 정말 다시 니들 안 볼 거야. 니들만 잘 살면 다니? 가족이 뭐야? 힘들고 어려울 때 도와주는 게 가족이잖아. 뭐 전 재산을 달라는 것도 아니고 돈 좀 빌려주면 갚아준다고 하는 건데 니들은 그게 그렇게 힘들어? 가족끼리 돈 가지고 이야기하는 것 자체가 이미 그 가족은 깨진 거나 다름없는 거예요. 그리고 어머니는 계속 그러시네요. 잘못도 없는 저희에게만 인연을 끊겠다고요. 잘못을 한 형님은 감싸기만 하시고 저희는 자식도 아닌가 봐요. 우는 자식 떡 하나 더 준다고 하더니 그런 건가요? 저희는 돈 내놓을 생각 없습니다. 먼저 해결하고 나중에 잘못을 물어도 늦지 않잖아. 애들을 봐서라도. 어?
저희만 잘 살려고 하는 게 아니라 가족끼리는 돈거래하지 않는 게 맞는 것이고, 그리고 특히나 형님하고는 그렇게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저희가 냉정하다 생각하지 말아주세요. 이게 맞는 거예요. 형님이 벌린 일이니 형님이 해결하게끔 해야죠. 왜 어머니가 나서세요? 형님네 아파트 팔라 하세요. 너무 간단하잖아요. 그럼 걔들 어디 가서 살라고? 작은 집에 들어가 살라고? 그게 말이 되니? 자기가 가지고 있는 거 내놓지 않고 주변 사람들에게 피해를 입히겠다? 그런 마인드 자체가 잘못된 거죠. 자기들 거 다 내어놓고 부족한 부분은 식구들에게 읍소를 해야지. 이건 뭐 처음부터 자기들 손에 쥔 거 더 꼭 쥐고 주변 사람들 거 내놓으라는 꼴이라니? 저희 부부는 관여하고 싶지 않습니다. 설령 이게 어머니 아버님하고 인연을 끊게 되는 계기가 된다 하더라도요. 조목조목 시어머니 말에 반박을 하자 궁지에 몰릴 필요 하등 없는데 자신이 자신을 궁지에 몰아놓은 시어머니는 제게 버럭했습니다. 화를 내더군요. 아무것도 보이지 않은 듯 했고 격도 없고 교양도 없이 그냥 버럭이었습니다. 이런 시댁 저도 싫습니다. 이렇게 비이성적으로 생각하는 시댁, 가족이란 이유로 모든 잘못을 감싸줘야 하는 게 옳다라는 시댁, 저도 싫습니다. 잘못한 자식 안아주고 잘못하지 않은 자식 내치는 시댁, 저도 거부합니다. 이미 남편은 마음 돌아섰고 저 또한 남편 마음 따르기로 결정한 만큼 확실하게 저는 종지부를 찍어야 한다 생각했어요. 화를 내시는 시어머니에게 인연 끊자 했습니다. 대신 자식 내치겠다, 먼저 으름장 놓은 거 시부모님이었기에 좀 추잡한 짓 좀 하겠다 했네요. 서로 추잡하고 못 볼 꼴 보여야 확실하게 정리가 되는 것이었으니까요. 결혼하고 그동안 시부모님에게 드렸던 용돈들 돌려달라 했습니다. 그냥 하는 소리였을지 몰라도 시부모님 저희 부부가 용돈 드릴 때마다 쓰지 않는다, 모아놓는다 말씀하셨기에 그거 달라 했네요. 만일 저희 부부가 가져오지 않으면 형님에게로 갈 것이 뻔했기에 가져와야만 했습니다. 시부모님에게 드린 돈이었지만 저희 주머니에서 나간 저희 돈이나 다름없었으니까요. 그리고 형님 부부, 저희 부부 한 달에 이십만 원씩 돈을 모으는 통장이 있었습니다. 그거 남편이 관리를 했었고요. 우리가 넣은 돈 빼고 형님 부부가 넣은 돈 바로 돌려드리라 했습니다. 그거라도 빚 변제하는데 도움 되라고요. 그리고 이제는 시부모님 볼 일 없으니 더 이상 가족들을 위해 돈 비축해둘 이유 없었으니까요. 한 번 아니면 죽어도 아닌 사람이었기에 저는 시부모님, 형님 부부 다 차단시켰습니다. 분명 형님 성격이 제게 뭐라 뭐라 할 사람이었고 처음에 읍소를, 나중에 화를 낼 사람이었으니까요. 그리고 저는 받아내야 하는 돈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받아내는 사람입니다. 비열할 정도로 말이죠. 시부모님 돈 들어올 생각 안 하기에 저는 시댁의 가장 큰 어른인 큰 아버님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지금 이런 상황인데 판단이 제대로 서질 않는다고, 시부모님이 너무 잘못한 거 계신 것 같다고, 이 상황을 어찌하면 좋겠냐고 네, 또 일러 바쳤습니다. 먼저 인연을 끊자 하셨기에 그럴 수밖에 없으나 저희 부부 돈 십 원 한 장 어리석게 돈 관리한 형님에게 한 푼도 들어가게 하고 싶지 않다. 그래서 시부모님에게 드린 용돈 다 가져오고 싶다. 나중에 이 일이 해결이 되고 나면 다시 돌려드릴 참이니 도움을 좀 주셨으면 좋겠다 했네요. 큰 아버님까지 끌어들인 건 죄송하긴 하지만 제대로 된 판단하지 못하는 시부모님을 위해 저는 그럴 수밖에 없었습니다. 너무 일러대기만 하는 사람이라 좀 그렇긴 하지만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이었죠. 결국 시부모님에게 돈 받아냈습니다. 벼락 같은 고함과 욕지거리 들었지만 저는 그 돈이라도 지켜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일이 해결이 되면 그 돈은 다시 돌려드릴 생각이고 큰 아버님에게 전화를 할 수밖에 없었던 건 시부모님을 컨트롤할 수 있는 분은 그분밖에 없었기 때문에 그리했었던 거였습니다. 여기 사연들 보면 큰 자식에게 홀라당 다 빼앗기고 길거리에 나앉는 신세대 되는 부모님들 내용 많은데 저희 시부모님 그 정도까지는 안 갔으면 하는 바람이었거든요. 큰 아버님은 냉정하게 해결할 테니 마음 놓으라고 했고 전적으로 당신에게 일을 맡기라 하셨습니다. 그리고 잘 이야기한 거라고 마음 쓰지 말라 했는데 이 부분은 솔직히 좀 마음에 걸리긴 합니다. 가족이지만 다른 가족들에게까지 시댁의 흠을 내보인 꼴이니까요. 이게 지금 한 달 전에 있었던 일이었습니다. 큰 아버님에게 들은 지금의 상황은 헐값에 형님네 아파트 내놓은 상태랍니다. 요즘 거래가 없어서 나가고 있진 않은데 만약 한 달 정도 더 기다렸다가 그때도 나가지 않으면 큰 아버님이 그 아파트를 사실 생각이라 하더군요. 어차피 늦은 나이에 낳은 막내 결혼 이야기도 나오고 있는데 그 녀석 집 한 채 미리 마련해 둔다 생각하면 되는 것이고 이곳은 빚 변제할 수 있는 방안 생기는 것이니 일석이조 아니겠냐고 지금 때를 보고 있다 하셨습니다. 얼른 한 달이 지났으면 좋겠습니다. 형님네 부부 편안해지는 거 그거 보고 싶어 그러는 게 아니라 제가 신경을 쓰고 싶지 않아서요. 왜냐면 지금 저는 임신을 했거든요. 저 난리통이 일어났을 때 알게 되었습니다. 시부모님은 제가 임신한 거 모르세요. 말할 기회도 없었고 그럴 상황도 아니었으니까요. 아무 상관없습니다. 그냥 저는 제가 좀 편안해지고 싶고 저희 가족만 금전적인 피해 끼치지 않게 된다면 그걸로 족합니다. 하지만 이 일에 큰 아버님을 끼어들게끔 한 건 좀 죄송한 마음입니다. 그런데 임신한 몸으로 제가 생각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이긴 했습니다. 저 또한 그들과 마찬가지로 본인이 아닌데 아무 잘못 없는 큰 아버님을 이런 사달에 끼워 넣은 것이 죄송하긴 하나 그래도 한 번의 유산 경험이 있었던 저로선 어쩔 수 없는 선택이긴 했습니다. 큰 아버님이 너그럽게 이해를 해주시기를 바랄 뿐이죠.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상 배신의 장미였습니다.